봐봐, 여러분. 사람 봐.
사람 겁나 많다. 장난 아니다.
와, 대박이야.
같이 잤어요. 같이 잔 사이. <laughs> 유튜버 냄새 뿜뿜 둘이 양쪽으로 찍고 있.
뭐가지? 패스 받으러 가는 길. 오, 이쁜 언니도 있다. 오. 패스 받았지.
패스 받고 이제 입장.
Go go go.
가자.
줄 존나 서러. Go go go.
가자.
들어오자마자 웹젠. 저기 아이온이네. 와, 씨.
와, 이거 놀이동산이야?
벌써부터 막 터지는데?
장난 아니야.
아, 씨. 제대로인데? 제대로인데, 제대로.
좋아요.
어? 마감됐나봐.
줄을 이제 더 이상 안 받아줍니다. 줄 서지 말라고 해요.
야, 아이온 죽인다.
아, 씨발. 아이온 들어왔어.
신더.
표 받았어.
여기도 NC인가 보다, 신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밀피죠?
반갑습니다. 밀피입니다.
저거 뭐야, 총싸움인가? MMORPG인가? 아. 야, 넷마블 게임 오지게 많다, 역시. 그러니까 진짜 장난 아니다, 게임. 내 말이. 솔보스는 또 따로 있나 보네, 솔보스. 아.
와, 씨. 오, 씨. 뭐야! 와! 오, 궁극기! 궁극기! <laughs> 오!
졸라 귀엽다, 이거 가방 다 있는데. 가정나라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올해 요번 지스타는 뭔가 되게 좀 알차다?
맞아요.
어. 어이씨, 귀여운데, 개 귀여운데? 어디 가냐, 어디 가냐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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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쉴드. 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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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나 그냥 자동전투 눌러놓으니까 개편한데?
자동전투 뭔데?
어, 여기 자동전투 오른쪽에 칼 모양. 가정이 뽑기 중독이야.
야, 뽑기 안 할 수 없잖아.
아이씨. 뽑기 못 참지.
100%면 해야지.
5등!
4등입니다.
오, 4등!
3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죠. <laughs> 이거 할게요.
야, 이 형 벌써 하네. 역시. 모자랄.
8.
어, 짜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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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짜스! 짜스! 아, 개투 들어맞추? 짜스! 맨땅 헤딩 존나 <laughs> 해줘.
같이 움직여! 맞네, 이거!
야외. 이게 중국집게 사람들 모이는 거지. 넷마블 솔. 야, 뭐야?
안녕하세요. 전지적 MMORPG 솔 인챈트.
신가봐요, 똑같이.
황금 강냉이!
좀 많이 있긴 한데 저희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나온 거라서.
황금 초콜릿보다 더 안 좋은 거 없나? 아하.
콜리.
아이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스트리머들 뒤풀이.
보여요? <laughs> 이게 너무 많아, 이게. 라그나로크. 얘랑 세트. 얘랑 세트, 얘랑 세트. 이거 받으려고 굿즈 존나 산 거 아니야. <laughs> 가방 보이냐? 씨부레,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<laughs> 야, 개 귀여운데? 존나 귀엽지, 오래 4만원 주고 샀잖아. 보여? 케이블 홀더.